신남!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요거를 같이 뜯어봐요. 뜯어보겠습니다. 짜잔, 짜잔. 찢어지는 거 없겠지? 이렇게 뜯어도 되겠지? 그냥? 기계치라서 잘 모르지만 이게 뭔지 한번 열어볼게요. 이게 뭐야? 헉! 엄청 되게 전문 스럽네요. 없어! 같이 봐요. 하, 냄새가. 짜잔. 짜잔. 아, 여기 요렇게 유에스비 칩이 여기 있어요. 이거 그 아시죠? 노트북에 이렇게 꽂아야 되는 거. 요 친구가 여기 들어있네요. 요 친구. 요 친구. 촥 하고 마우스. 아! 신난다. 어, 이거 뭐야? 아, 요거 뽑으면 그런가 봐요. 이렇게 보면 요거를 이렇게 뽑으래요. 요거 뽑으면 이제 건전지 작동하나 보다. 그죠? 그리고 또 새거, 새거답게 그게 있네요. 이거, 이거 알죠? 이거. 비니루. 비니루. 저는 사실 이거 비닐 잘 못 두거든요. 핸드폰 사도 이거 한 번에 싹 다 뽑는 성격이라. 있고 요거는 좀 이따가, 좀 이따가 뽑을게요. 내가 이제 소개를 하네. 케이스가 이렇게 있었고요. 요게 모델명인 것 같은데 지금 카메라가 거꾸로 잡고 있어서 엠케이 이칠공 알이에요. Full Size Wireless Combo. Full Size 무선 콤보예요. 차란! 그리고 여기 뒤에가 요것도 있네요. 요거 높이 조절, 여기 짜란 높이 조절, 여기도 높이 조절, 차란. 요렇게 되고 요렇게 착 놓으면 되겠죠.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배터리 착! 요거 뽑으면 배터리 시작! 삼십육 개월 시작! 그때 삼십육 개월 동안 이건 냄새가 안 나네. 그러면 일단은 요거 같이 뽑을까요? <laughs> 이런 거 뽑는 것도 좋지 않나요? 이런 거. 그거 왜 안 빠져? <laughs> 시작됐다, 시작됐다. 시작됐어. 꺼, 일단 꺼, 일단 꺼. 일단 아직 아니야. 일단, 일단 껐어요. 요것도 잊어버리면 안 되니까, 그죠? 요거, 요거. 보관할 때 또 회사에서 또 봤죠? 요렇게. 여기 보시면 일단 배터리가 들어있고요. 여기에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제 기억이 여기다 요렇게 꽂아서 보관했던 걸로 기억납니다. 여기.
뽑았던. 근데 이제 오늘부터는 탁 놓고 이렇게 지워, 끌어당겨, <laughs> 음악 넣어, 이렇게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의 오늘 편집자의 기본 아이템인 요거 키보드와 마우스, 별거 없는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그럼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신남!